만일 여러분이 어, 자신이 죽을 날을 미리 알고 있다면, 그래서 몇 년, 몇 월, 며칠에 내가 죽는 것을 안다면, 그런데 바로 그날이 내일로 다가왔다면 여러분은 뭘 하시겠습니까? 아마도 사랑하는 사람들의 얼굴을 한 번이라도 더 보고 그들에게 이별을 고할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는 아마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마지막 기도를 드리시겠죠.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떤 내용의 기도를 마지막 기도로 하나님께 드리실 것 같습니까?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바로 전날 성부 하나님께 기도하신 내용입니다. 어, 삼 년간의 공생애를 이제 마무리하면서 예수님은 이 마지막 기도에 가장 주안점을 이 땅에 남겨진 성도들을 위한 간구에 두셨습니다. 이 땅에 남겨진 성도가 어떻게 되게 해달라는 기도였을까요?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의 기도를 잘 요약하고 있는 핵심 단어가 반복되고 있는데 그것은 보전입니다. 예. 그래서 어, 십일 절에 어, 거룩하신, 중간부터 읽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또 십이 절에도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또 십삼 절, 십삼 절 내가 지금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라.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그들을 어, 뭐 이렇게 쭉 나옵니다. 자, 그리고 십오 절을 보시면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하여 어떻게 해요? 보존하시기 위함이다. 그래서 예수님의 마지막 기도는 이 땅에 남겨진 성도들을 보존하는 것, 거기에 포커스를 맞추고 계셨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를 아버지의 이름으로 보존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습니까? 십사 절을 보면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시, 주었사오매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또한 십칠 절을 보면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예, 진리이신 아버지의 말씀으로 우리를 거룩하게 보존하시는 것, 그것이 예수님이 이 땅을 떠나시면서 남겨놓으신 뜻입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의 남겨놓으신 뜻이 그렇다면 우리의 삶의 목표 역시 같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그 남겨주신 그 뜻대로 우리는 말씀으로 거룩하게 보존되는 것, 그것을 우리의 삶의 목표로 하면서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제가 몇 년 전 저희 교회에서 제가 이 보존에 관한 설교를 했어요. 예, 어떻게 우리가 보존될 수 있을까 설교를 했는데 예배 후 친교 시간에 두 집사님이 옆에 나란히 앉으셔서 논쟁을 벌이셨어요. 탕자 이야기 여러분 다 아시죠? 예, 둘째 아들 탕자 이야기를 놓고 두 분, 두 분의 의견이 갈라진 겁니다. 탕자의 비유는 어, 죄인과 세리를 용납하고 받아주시는 예수님을 비방하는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잃어버린 영혼을 찾은 아버지의 기쁨이 이렇게 크다. 그리고 동생을 비난하는 맏아들을 등장시켜서 죄인과 세리를 곱지 않은 시선으로 바라보는 바리새인들을 부끄럽게 하고자 하는 의도로 말씀되어진 비유가 탕자의 비유입니다. 자, 우리가 예수님의 비유를 여러 개를 대하지만 비유를 해석할 때는 가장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은 한 가지 비유에서 너무 많은 교훈을 찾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비유를 말씀하실 때는 한 가지 목적을 가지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 가지 비유에서 한 가지 메인 교훈만 찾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너무 많은 비유를 이렇게 얘기, 어, 교훈을 찾다 보면 예수님이 전혀 말씀하신 의도하고 다른 그런 교훈을 우리가 어, 구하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자, 이 두 분이 논쟁을 벌인 주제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핵심과는 조금 동떨어진 그런 주제였어요. 아, 그런데 참 제가 인상 깊게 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자, 이 탕자를 내보낸 아버지의 태도에 대해서 이 집사님 두 분이 서로 의견이 갈라진 겁니다.
탕자 이야기 잠깐 제가 말씀드리면, 아버지는 둘째 아들이 재산을 나누어 달라고 왔을 때 그의 분깃을 주고 내보냅니다. 그런데 그 아들이 그 돈을 가지고 나가서 돈을 다 잃고 방탕하게 살 것을 아버지는 뻔히 알면서도 아들을 내보낸 겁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 한 집사님은 아버지라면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들이 나가서 돈 날리고 마음 상하고 몸 버릴 게 뻔히 보이는데 아버지가 어떻게 아들을 내보낼 수가 있냐는 겁니다. 처음부터 아들에게 돈도 주지 말고 집 나가는 것도 말렸어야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예, 이, 예. 자, 그러면서 한 가지 예를 드셨는데, 미국은 전통적으로 공교육이 신앙을 기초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원래 학교에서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주기도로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케네디 대통령부터 그걸 금지하기 시작했고, 이 공교육에서 기독교 신앙을 배제하는 정책이 점차 확대되어서 지금은 학교에 성경도 못 가져가고 기도도 못하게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만일 케네디, 케네디 대통령이 주기도를 금지한다는 그 정책을 발표했을 때 처음부터 강력하게 반대했더라면 미국이 지금처럼 되지는 않았을 거랍니다. 그러니까 탕자도 그렇게 돈을 주고 내보내는 것보다는 아버지가 옆에 끼고 잘 가르쳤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예, 일리가 있죠. 예. 비록 이분이 비유를 굉장히 다른 각도에서 보긴 했지만 저는 굉장히 이렇게 공감이 되더라고요. 악은 항상 틈새를 노리고 들어와서 처음에는 표도 안 나지만 점차 세력을 확장해서 나중에는 전체를 무너뜨리지 않습니까? 이분 말대로 아버지가 아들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은 처음부터 돈을 주지 않고 집에 붙잡아 놓는 것입니다. 괜히 내보내서 돈 날리고 아들만 고생시킨 것입니다. 자, 이 논리를 듣고 계시던 다른 집사님이 반론을 제기합니다. 탕자의 비유에 나오는 아버지는 누구를 가리킵니까? 아버지 하나님을 가리키는데 하나님의 본성이 그렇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본성이 그러신데 하나님의 본성에 대해서 우리가 왈가왈부할 수 있냐는 겁니다. 어떤 아버지든 자식이 떠나겠다고 하면 막지 못하는 게 아버지라는 것입니다. 일리가 있습니까? 자, 이 논쟁이 어떻게 끝났을까요? 결론이 나지 않았는데 두 분은 사이좋게 식사를 잘하고 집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저는 앞에서 이분들의 논쟁을 들으면서 오늘 본문 이 요한복음 십칠 장 이 보전이라는 단어를 떠올렸습니다. 자, 이분들은 탕자의 비유를 예수님이 원래 의도하신 잃어버린 영혼을 찾는 기쁨에 맞춘 것이 아니라 보전에 맞춘 겁니다. 보전에, 보전이라는 이 색안경을 끼고 이 탕자의 비유를 보니까 지금 이렇게 다양한 그러한 시선으로 이 비유를 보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보전에 실패한 그런 분으로 이렇게 전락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해 봤어요. 그러면 예수님이 만약에 보전이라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아들을 보전한다는 그런 의도로 이 탕자의 비유를 말씀하셨다면 이 비유가 어떻게 바뀌었을까? 여러분, 어떻게 바뀌었을 것 같습니까? 보전에 초점을 맞추어도 아버지의 태도는 달라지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탕자의 비유와 오늘 요한복음 십칠 장의 보전과 한번 연결을 시켜서 우리 같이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버지의 목적이 보전이라면 맏아들처럼 탕자를 집에서 늘 옆에 끼고 키우는 것이 가장 좋은 보전이라고 할 수 있지만, 만약에 그렇게만 생각한다면 옆에 끼고 키우는 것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그건 뭘까요? 우리를 아예 세상에 태어나지 않게 하고 그냥 하늘나라에서 천사처럼 살게 하시면 보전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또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순간, 그래 너 이제 구원 받았어 그러면서 그 자리에서 우리를 하늘로 딱 데려가시면, 그래서 하늘에서 맏아들처럼 끼고 살면 가장 좋은 보전이 되지 않습니까? 예수님도 그의 제자들을 세상에 남겨두지 않고 승천하실 때 같이 데리고 가셨다면 보전의 문제는 간단하게 해결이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굳이 제자들을 세상에 남겨놓고 보전에 대해서 계속 고민하면서 이 땀이 피처럼 될 때까지 하나님께 간구하고 계시는 겁니다.
어찌 보면 둘째 아들을 내보내놓고 고민하시는 아버지의 그 입장과 사랑하는 자들을 세상에 남겨놓고 홀로 하늘로 올라가시는 그 예수님의 마음이 굉장히 비슷하다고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아버지는 왜 둘째 아들을 굳이 내보내셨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인간을 만든 목적이 보존에 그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물론 우리를 보존하기를 원하시지만 보존 그 이상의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시고 첫 번째 명령 뭐라고 하시죠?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뭐라고 하시죠? 자, 넘겨주시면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이것은 분명히 보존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계획 아닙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인간이 땅에 충만해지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이 땅에 충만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런데 이 보존에 초점을 맞추다 보면 인간의 삶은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서 수동적인 그러한 삶이 되고 마는 것이죠. 이 괴테라는 사람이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제가 직접적으로 인용은 안 하겠습니다만 이 비슷한 얘기를 했어요. 자, 배를, 배가 있어요. 근데 배를 가장 안전하게 보존할 수 있는 곳은 어딥니까? 항구예요. 그런데 배를 지을 때는 항구에 묶어놓기 위해 짓지 않았다는 거예요. 비구름을 만나고 위험한 풍랑을 지나가야 해도 배는 그 만들어진 목적에 따라 항해를 할 때에 가장 가치를 발하는 것처럼 인간에게 보존이 아무리 중요하다 해도 항구에만 정막, 정박해 있는 배처럼 보존되는 것은 원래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의 목적에 맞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중세시대에 수도원 운동이 한참 있지 않았습니까? 세상을 다 등지고 수도원에 가서 어, 열심히 어, 수행을 하는 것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어찌 보면 그것은 항해를 포기하고 항구에 들어가는 것과 마찬가지 아닙니까?
예수님이 정말 그의 사랑하시는 자들을 보존하기, 그 보존에만 신경을 쓰셨다면 외딴 섬을 준비해가지고 다 그쪽으로 불러서 거기서 보존하면 끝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제자들을 가장 위험한 곳, 예, 풍랑이 일고 바람이 불고 비, 비구름이 몰아치는 이 세상에다가 남겨두셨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배가 항해할 때 가장 배다운 것처럼 제자는 세상에 나가 살 때 제자다움이 가장 잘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수도원이 아닌 세상에서 제자다움을 추구해야 진정한 제자가 된다는 것이지요. 탕자의 이야기로 돌아와서 아버지가 아들을 무조건 집에만 잡아두는 것과 아들에게 자유를 주는 것, 이 둘 중에 어느 것이 아들을 더 잘 보존하는 일인가라는 질문을 우리가 던질 수 있죠. 결국 우리는 여기서 자유의지라는 단어를 떠올리게 됩니다. <laughs> 이 화면을 보시면 예, 제가 자유의지라는 그림을 이렇게 검색을 해봤더니 이 그림이 나오더라고요. <laughs> 너 빨간 약 먹을래? 초록색 약 먹을래? 네가 선택해. 색깔은 다르지만 똑같아. 그러면 아무거나 먹으면 되잖아요. 이게 자유의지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로봇처럼 만들지 않으시고 자유의지를 주신 이유가 뭘까? 탕자에게 돈을 주고 나가게 한 하나님의 그 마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자유의지라는 것입니다. 수년 전 우리 분당 우리 교회 이찬수 목사님의 말씀을 들었는데 이 탕자에 관한 말씀을 하셨어요. 자, 여러분, 모든 사람이 탕자가 못된 아들이라는 것에 동의를 하죠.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탕자가 못된 아들이라는데 동의하십니까? 예. 그런데 그 근거가 뭡니까? 탕자가 그 돈을 다 잃어버렸기 때문에 못된 아들이 된 겁니까? 만일 그가 그 돈을 잘 투자해서 아버지보다, 아버지한테 받은 금액보다 몇 배를 벌었다면 그는 좋은 아들이 되는 겁니까? 예? 그가 돈을 많이 벌었어도 그는 여전히 나쁜 아들입니다. 왜요?
아버지가 죽기 전에 재산을 달라고 한 게 나쁜 아들이다. 예. 예. 아버지를 떠났으니까. 예. 예, 그 답이 제가 듣고 싶은 답이에요. 아들이 아버지와의 관계를 스스로 깼기 때문입니다. 집을 나갔다는 것은 단순히 물리적인 이탈이 아니라 아버지의 영향력을 거부하고 나간 것입니다. 더 이상 아버지의 다스림을 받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아들로 더 이상 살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아버지와의 관계 단절입니다. 문제는 그가 돈을 잃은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와의 관계를 스스로 깨고 나갔다는 데 있는 것이죠. 그런데 왜 아버지는 이 아들을 붙잡아 두지 않았냐고요? 그것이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시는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아버지는 아들에게 자유의지를 주셔서 아버지 집으로 돌아올지 아니면 아버지와 단절된 채 그대로 살지를 스스로 결정해라 하시는 겁니다. 아들을 잡아놓고 옆에 끼고 있는다고 그 아들의 마음이 무조건 아버지를 즐거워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맏아들이 아버지의 명을 어긴 일이 한 번도 없을지라도 아버지의 생각과 전혀 다른 생각을 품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육체가 아닙니다. 겉모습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성경 전체가 우리에게 호소하고 있는 메시지는 네 마음을 다오이지 네 육체를 다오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한복음 십칠 장에서 예수님이 구하고 계신 이 보전은 철저하게 우리의 마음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신 하나님의 뜻 역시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의 마음을 원하신다는 겁니다. 로봇처럼 하면 육체는 얻을 수 있을지 몰라도 마음은 얻을 수 없기 때문에 자유의지를 주시면서 내가 너에게 자유의지를 줄 테니 너는 나에게 네 마음을 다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신 뜻이라는 것입니다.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와서 자신의 분깃을 달라고 요구했다는 것은 아들의 마음이 이미 떠났음을 의미합니다. 이미 마음 떠난 아들을 붙잡아 봤자 아버지가 얻을 수 있는 것은 그저 육체와 형식적인 관계뿐입니다.
옆에서 아들이 하, 나는 언제 아버지 곁을 떠날 수 있을까? 아버지를 떠날 만을 기다리며 한숨 쉬는 모습을 매일 보는 것이 사실은 아버지에게 더 큰 고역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아버지는 결정합니다. 그래, 내가 너에게 자유의지를 줄 터이니 네 맘대로 살아봐라. 그렇게 살다가 아버지의 품이 그리워 돌아온다면 그것이 너와 나의 관계 가운데 가장 좋은 길이 아니겠니? 왜냐하면 그때는 네가 나에게 무엇을 줄 테니? 마음을 줄 수 있을 테니 말이다. 그런데 수도원에 들어가서 자신을 온전히 보존하겠다는 것은 스스로 자유의지를 포기하겠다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나 그냥 스스로 로봇처럼 살겠습니다. 물론 얼마 동안 경건의 능력을 쌓기 위해 수도원에 들어가는 것은 우리 누구에게나 필요합니다. 하지만 정말 보존을 위해, 위한다면 수도원을 선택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맏아들은 수도원처럼 살지 않았습니까? 물론 보존이 됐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육체적, 물리적 보존이지 아버지의 뜻이 보존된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원하시는 보존은 비록 육체는 멀리 떠나 있지만 폭풍 속 배처럼 험한 일을 겪고 있지만 내 아버지 집에는 먹을 것이 풍족한데 역시 아버지의 영향력 아래 있는 것이 나에게 가장 좋은 길이었구나. 이제부터는 꼭 아들이란 관계가 아니더라도 품꾼이 되어도 좋으니 아버지의 영향력 아래 들어가서 아버지의 뜻대로 살겠다라는 마음을 먹게 되는 그 순간이 바로 요한복음 십칠 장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보전이 시작되는 순간이라는 것이죠. 왜 예수님이 제자들만 이 험한 세상에 남겨두고 떠나셨는지, 그리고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는지 그 답을 이 탕자의 비유에서 찾게 됩니다. 보존하기를 원하시는데 자유의지를 주신다. 큰 역설 아닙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신 이유는 아버지가 원하시는 보존은 육체가 아닌 마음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아버지를 떠나고 싶어 하는데 아버지는 한 번도 우리를 아버, 아들이 아니라고 생각하신 적이 없으십니다. 우리는 창기와 허랑방탕 아버지의 재산을 낭비해도 아버지는 한 번도 우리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셨습니다. 언제나 우리를 기다리고 반가이 맞아주시는 그 아버지의 성품 때문에 자유의지가 비로소 성립이 되는 것입니다. 이후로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맏아들과 둘째 아들 두 아들 중에 누가 더 아버지의 뜻대로 살았을까요? Are you sure? 마음을 들인 자가 아버지의 뜻대로 살았을 것입니다. 첫째인지 둘째인지는 몰라요. 하지만 아버지께 마음을 들인 아들이 아버지의 뜻대로 살았을 것입니다. 자유의지, 오늘 제목이 자유의지인데요. 이 시간 말씀을 맺겠습니다. 네 마음을 다오 라고 말씀하시는 아버지의 음성이 여러분들 귀에 이 시간 들려지기를 원합니다. 내가 집을 떠났느냐, 내가 돈을 잃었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아버지는 우리가 아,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곳이 아버지의 집이구나, 아버지의 날개 밑이구나, 빨리 돌아가야겠다 라고 마음 먹는 순간을 가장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그런 순간이 있으셨습니까? 그 순간이 없었다면 그 순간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순간이 있었다면 그 마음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지금 어떻게 보존되고 있는지 돌아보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마음을 우리가 무엇으로 보존할 수 있을까요? 아까 예수님이 뭘 주셨죠? 말씀을 주셨어요. 자, 그 다음에 아까 우리, 우리 어, 형제가 어, 읽으셨는데 말씀과 더불어 또 뭘 주셨죠? 성령을 주셨어요. 성령.
말씀과 성령이 아닌 다른 것으로 마음을 보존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것은 거짓말입니다. 말씀 가운데 아버지의 영향력을 우리는 받을 수 있습니다. 말씀 가운데 아버지를 만나고 말씀 가운데 아버지를 끌어안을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지 않으셨다면 우리 삶이 얼마나 무미건조할까요? 얼마나 의미가 없을까요? 우리를 항구에만 붙잡아 두신다면 우리 삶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신 아버지의 뜻을 감사하며 말씀과 늘 동행하겠습니다. 남의, 남은 생의 순간순간 아버지께 마음을 온전히 드리기로 다짐하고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